오늘의 말씀은 민수기 26장 35절에서 65절의 말씀입니다. 에브라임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수델라에게서 난 수델라 종족과 베겔에게서 난 베겔 종족과 다한에게서 난 다한 종족이며 베냐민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벨라에게서 난 벨라 종족과 아스벨에게서 난 아스벨 종족과 아히람에게서 난 아히람 종족과 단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라. 수함에게서 수함 종족이 났으니 이는 그들의 종족을 따른 단 종족들이라. 아셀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임나에게서 난 임나 종족과 이스위에게서 난 이스위 종족과 브리아에게서 난 브리아 종족이며 납달리 자손은 그들의 종족대로 이러하니 야셀에게서 난 야셀 종족과 구니에게서 난 구니 종족과 이스라엘 자손의 계수된 자가 60만 1730명이었더라. 이 명수대로 땅을 나눠주어 기업을 삼게 하라. 수가 많은 자에게는 기업을 많이 줄 것이요 수가 적은 자에게는 기업을 적게 줄 것이니 그들이 계수된 수대로 각기 기업을 주되 오직 그 땅을 제비 뽑아 나누어 그들의 조상 지파의 이름을 따라 얻게 할지니라. 레위인으로 계수된 자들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게르손에게서 난 게르손 종족과 고핫에게서 난 고핫 종족과 므라리에게서 난 므라리 종족이며 나답과 아비후는 다른 불을 여호와 앞에 드리다가 죽었더라. 모세와 제사장 아론이 시내 광야에서 계수한 이스라엘 자손은 한 사람도 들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반드시 광야에서 죽으리라 하셨음이라. 이러므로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한 사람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말씀을 묵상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공평하시고 신실하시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바로 이런 하나님이십니다. 그렇다면 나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세상 가운데서 담대하게 살아가고 있는지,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공평하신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고 있는지 조용히 묵상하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조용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모든 일에 공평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나의 삶 가운데 가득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모든 것에 신실하신 하나님을 따라가는 나의 삶도 하나님 앞에 신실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를 기억하며 오늘도 주님 안에서 영적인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